여러분 반갑습니다. 테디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내부 액세서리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흐리네요. 오늘을 기점으로 제가 테슬라 모델 Y를 운행한 지 한 달이 되었고요. 지금까지 누적 주행거리는 천 킬로미터 정도가 조금 넘었네요. 아직까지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액세서리를 소개하기 전에 우선 내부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 모델 Y의 경우 화이트 인테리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얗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탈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고, 하차감이 아니라 상차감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상차감이 매우 좋습니다. 아, 그렇다고 블랙 인테리어가 안 이쁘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저도 원래는 블랙 인테리어로 구매를 했었는데 작년 십이월 안에 인도를 받아야 해서 조금이라도 빨리 인도를 받으려고 화이트 인테리어로 변경을 한 거예요. 근데 변경하길 잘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물론 블랙도 고급스럽고 중후한 느낌이 있다고 생각해요. 무엇보다 관리가 편하기 때문에 확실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아마도 화이트랑 블랙 중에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어차피 테슬라는 다 이쁘니까 개인 기호에 맞춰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차에 타기 전에 먼저 세 가지 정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운전석에 있는 메탈 소재의 풋페달 커버입니다. 기존에는 고무 소재의 페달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게 미끄러질 위험도 좀 있고 디자인도 예쁘지 않기 때문에 알리에서 구매를 해서 교체를 해줬습니다. 브레이크 페달은 기존의 커버를 분리하고 이렇게 끼워주는 방식으로 설치하면 되고요. 엑셀 페달은 기존 커버 위에 덮어 끼우는 방식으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브레이크 페달은 설치가 좀 수월한 편인데 이 악셀 페달은 끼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노빅 차량용 방석입니다. 제 모델 Y가 화이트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시트가 이염될 수 있어서 보호를 하기 위해 방석을 깔았고요. 이 방석이 촘촘하게 타공이 돼 있어서 통기성을 높일 수 있고, 어, 바닥면에는 non-slip 코팅이 돼 있어서 이렇게 깔아만 놓으면 잘 미끄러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날개 부분이 있어서 시트 옆부분까지 보호가 되고요. 앞쪽은 시트보다 조금 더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앉았을 때 착좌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인테리어를 선택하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나 더 드리면, 운전석과 동승석 그 하부에 통풍구가 있어요. 여기가 틈이 좀 넓기 때문에 이물질이 들어갈 우려가 있어서 커버를 많이 설치를 해주시는데, 메쉬 소재로 된 커버를 많이 설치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 메쉬 소재보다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커버를 설치해 주시면 일체감도 있고 이렇게 깔끔하게 보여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차에 탔고요. 이 거치대에 대해서 문의가 있었는데요. 이 거치대는 노빅 펠티어 삼백육십 맥세이프 거치대입니다. 제가 이 거치대를 구매한 이유는 다른 것보다 발열에 좀 강한 것 같아서 제품을 구매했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후면에 쿨링 팬이 있어서 특히 여름에 발열에 강할 것 같습니다. 거치대 또한 이렇게 회전해서 다양하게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타 제품 중에서 이렇게 뒤로 젖혀지는 거치대도 있는데, 구매 전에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를 뒤로 젖힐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았어요. 항상 차에 타면 핸드폰을 부착하고 운전을 하기 때문에 불편함을 전혀 못 느꼈고, 만약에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가거나 핸드폰을 가로로 봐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이런 식으로 별도의 거치대를 설치해서 가로로 부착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어, 평소에는 이렇게 숨겨 놓습니다. 지금 충전 케이블의 경우에는 이 밑으로 잘 숨겨서 이 열 쪽에 연결을 하였고요. 아무튼 이 거치대는 지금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맥세이프 자력도 엄청 강하고요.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 핸드폰을 거치한 모습을 보여드리기가 어렵네요. 두 번째로는 강화유리 스크린 보호 필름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모니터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호 필름을 꼭 붙여야 하고, 붙이는 방법은 어렵지 않으니까 꼭 설치해 주세요. 그리고 모델 Y의 경우는 이렇게 노브가 두 개가 있어요. 오른쪽이랑 왼쪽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도 저는 커버를 부착했거든요.
이게 위에랑 아래를 이렇게 결합하는 방식으로 설치를 하는 건데, 저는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블랙 색상으로 했는데 사실 생각보다 예쁘지도 않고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커버는 고민을 해 보시고 구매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넘어가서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제품은 이 무선 충전 패드 보호 커버입니다. 기존에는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데 사실 이 순정의 감촉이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이것도 나중에 쓰다 보면 먼지도 좀 탈 것 같고 스크래치에도 좀 취약할 것 같아서 보호 매트를 하나 구매를 했고요. 그냥 이렇게 얹어 놓기만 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저는 구매할 때 이렇게 아무 무늬나 패턴이 없는 걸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컵홀더 클립 거치대예요. 원래는 이렇게 사이즈가 좀 커서 텀블러나 커피를 꽂았을 때 좀 공간이 남는다고 해서 보통은 두 개가 합쳐진 타입의 그 실리콘 타입으로 된 재질의 컵홀더를 구매하는데, 저는 디자인적으로 좀 더 예쁘고 여기 컬러와 좀 동일한 제품으로 설치를 하고 싶어서 이 클립 거치대를 구매한 거고요. 이 제품의 경우 양쪽에 이렇게 스티커가 있는데 이걸 꼭 부착하시지 않아도 여기다가 이렇게 잘 끼워만 주시면 움직이지 않고 고정이 돼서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가운데 테슬라 로고까지 있기 때문에 너무 잘 어울리고 예쁩니다. 이건 진짜 강추해요. 그리고 화이트 인테리어의 경우에도 센터 콘솔은 이렇게 블랙으로 돼 있어요. 물론 이것도 깔끔하고 지금 여기와 색깔도 맞고 괜찮은데 시트가 다 화이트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화이트 느낌의 통일을 시켜주기 위해서 암레스트 커버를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설치도 이렇게 간단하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렇게 뒤로 밀어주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끝납니다. 실리콘 소재 같은데 느낌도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때도 잘 안 타는 재질이고요. 때가 타도 물티슈로 그냥 닦으면 됩니다. 그리고 많이들 사시는 정리함 삼 종 세트입니다.
수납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쪽에도 있고 뒤쪽에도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열면 굉장히 깊어요. 거의 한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평소에 잘 안 쓰는 것들을 넣어두고 여기에 이렇게 정리함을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여기 재질이 스웨이드 재질인 걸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에는 세차 카드나 다른 카드가 있으면 여기에 꽂으시면 되고, 자주 쓰는 물건이 있으면 여기에 넣어서 보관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쓸 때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도 이 안에가 굉장히 깊어요. 아, 이거는 테슬라 인도장에 갔을 때 받았던 패스포트네요. 아무튼 여기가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런 정리함을 설치하셔서 보관하시면 되고, 보시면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져 있고, 여기는 동전이나 이런 걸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 이 세 개가 세트예요. 이것도 수납함인데 저는 여기에다 테슬라 키를 넣어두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정리함을 모두 소개해 드렸고, 그리고 제가 산 것 중에 가장 만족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유에스비 허브 도킹 스테이션인데요. 여기에 원래 기존에 보시면 유에스비 C 타입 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를 쓰려면 여기를 항상 열어두고 선을 연결해야 돼서 사용하는 불편함이 좀 있기 때문에 사용 빈도가 그렇게 많을 것 같지 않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저는 이 도킹 스테이션을 구매했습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꽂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꽂으시고 선 두 개를 이렇게 꽂으면 여기에 불이 들어와요. 콘솔을 닫으면 굉장히 일체감이 있고, 여기에는 애플워치를 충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안 쓸 때는 이렇게 가려두고 항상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밤에 예쁘고요. 충전하고 싶을 때는 이걸 내리면 이거는 아이폰을 충전할 때 쓰고 여기 뒤에는 C타입을 충전할 수 있고요. 이렇게 쭉 당기면 이만큼까지 길어지고요. 안 쓰실 때는 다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옆에는 유에스비 단자 하나, C타입 하나 이렇게 충전할 수 있고요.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또 올려주시면 깔끔하게 가려집니다. 아, 그리고 아까 설명하던 중에 여기 안전망치가 있는데요. 이거는 가능하면 꼭 하나 구매하셔서 소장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안전벨트를 자를 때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반대쪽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유리에다가 누르면 튀어나오면서 유리가 깨져요. 이런 제품이니까 이거는 꼭 구매해 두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그리고 차량용 방향제를 설치할 때 원래는 클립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테슬라는 송풍구 형태가 좀 달라서 별도의 실리콘 클립을 이렇게 끼워서 송풍구에다가 꽂으시면 됩니다. 참고로 방향제를 구입할 때는 이렇게 작은 걸로 사세요. 사이즈가 크면 아랫부분에 닿아서 주행 시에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이제 거의 다 왔네요. 목쿠션은 티파츠 제품을 구매하였고요. 이 목쿠션이 쿠션감이 엄청 좋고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엄청 편해요. 그리고 테슬라 로고가 자수로 되어 있어서 퀄리티가 엄청 좋고 화이트 인테리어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테슬라 같은 경우는 시트의 하중으로 인해서 안전벨트 경고등이 울려요. 물건을 올려놓거나 했을 때 울리는 게 싫어서 안전벨트 클립을 구매를 했었어요. 클립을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면 경보가 울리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좀 비추드리는 이유가 사람이 진짜 탔을 때 여기에 엉덩이가 걸려서 오히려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직접 구매하고 사용하고 있는 내부 액세서리들을 전반적으로 소개해 드렸고요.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중복 구매를 하지 않으시길 바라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